네, 안녕하세요. 잘 될 거야. 안전운전 하십시오. 리얼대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월요일입니다. 이제 아이 픽업하러 지금 가려고 차에 들어왔고요. 그리고 그 시간이 좀 남아서 학교 앞은 그 주정차 금지구역이어가지고 시간에 맞춰서 가야 됩니다. 최근에 또 이제 구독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또 계속 물어보시는데 답변 드리겠습니다. 저는 전업 대리운전 기사고요. 제 영상 중에 보시면은 이제 대리운전 꿀팁 자료가 있습니다. 대리운전 꿀팁 자료. 예, 그거 보시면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내용을 제가 정리를 해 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거 내용을 참고하시면은 대리운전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어느 분께서 또 물어보시는데 그냥 업단가 무조건 타는 거 아니냐. 그럼 제 예전 영상 보시면은 이제 다 나오거든요. 저는 업단가를 <laughs> 추정가를 좋아합니다. 하지만 무조건 타는 건 아니고요. 시간하고 시간대하고 착지의 시간대에서 내가 콜을 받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업단가면은 콜을 받고요. 무조건 업단가 콜을 잡거나 하진 않습니다. 그리고 가격은 기본이고 착지가 좋아야 됩니다. 그게 제 동선 노하우고요. 저만의 노하우고, 우리 기사님들이 저랑 동선이 같을 수가 없는 게 처음 출발 위치가 다르시고, 그 다음에 도착지, 그러니까 마지막 막콜 위치도 다르시기 때문에 저하고 동선을 같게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. 본인이 맞게 동선을 갖추시는 게, 동선을 만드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. 그래야 매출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아주 잘하는 그런 뭐 진짜 대리운전 기사는 아니고요. 그냥 평범한 대리운전 기사입니다. 자, 아무튼 뭐 돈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, 오늘도 안전운전 해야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자, 이제 아이를 픽업하러 출발하고 있습니다. 요즘에도 그렇죠. 낮에는 뭐 봄 날씨가 그러니까 낮에는 덥고 밤에는 쌀쌀하고, 예, 그래서 이렇게 저도 이제 지금 이제 바로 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낮에 조금 덥더라도 더운 게 나니까요, 추운 거보다. 저는 <laughs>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. 예, 건강 관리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네. 뭐 하루 돈 많이 벌고 그 다음날 쉬는 것보다 저희 업종 특성상 꾸준하게 돈 버는 게 중요하니까요. 예.
학교 앞에서 제가 아이 나오는 시간을 잘못 알아가지고 학교 앞에서 혼자 비상등을 켜고 한 30분 정도 대기했다가 그 주정차 금지구역 CCTV에 걸렸거든요. 그래서 고지서가 날라와서 요거 구청에다가 항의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자체적으로 회의를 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뭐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니까 제가 이러이러해서 아이 픽업 위해서 잘못 알아서 이렇게 했고 이렇게 개인 사정을 이렇게 의견을 내니까 위반 과태료가 면제됐더라고요. 예. 그 무슨 회의가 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주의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무조건 가서 거기에 비상등 켜고 시간 맞춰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는 그 단속하시는 분들이 양해를 해준답니다. 학부모들을 위해서 10분에서 15분 정도까지는 봐준다 하더라고요. 참고하십시오. <laughs> 아마 지역마다 또 안 되는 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네. 배터리가 충전이 돼 있다고 여유있게 출근을 했는데 전원을 켜보자마자 배터리가 충전이 안 돼 있는 겁니다. 일산 가는 콜도 뜨고 했거든요. 근데 이게 휠 상태가 이러니까 콜을 못 잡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대리운전도 준비를 잘해야 돼요. 뭐 보조 배터리, 전동기 배터리, 핸드폰 배터리 준비가 안 되면은 출동을 못 하죠. <laughs> 여기 지금 제가 대기하는 데에 마트 사장님한테 돈을 조금 드리고 지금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원래 그냥 하라고 하시는데 제가 마음이 안 편하니까 돈을 조금 드리고 지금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. 한 1시간 넘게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 충전 중인데요. 방금 55%에서 56%. 지금 좀 안심이 되려면 한 80% 이상은 돼야지 안심이 되거든요. 네, 현재 시간 9시 31분. 여기는 오포 신현리입니다. 예, 요 태재고개 근처고요. 마트에서 충전을 많이 했고요. 그 다음에 너무 충전을 오래 해가지고 커피도 많이 마셔서 지금 화장실을 빨리 가야 되는데, 네. 저 앞에가 태재고개입니다. 네. 저는 여기서 좋은 콜 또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태재고개 오면 그래도 뭐 능원리도 가고 능평리도 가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뭐 좀 큼직큼직한 콜도 받았는데 오늘은 서현동 쪽에서 콜이 많이 나오네요. 이 근처에서는 이제 법인콜 몇 개 뜨고 콜이 없습니다. 네. 와, 그래도 여기서 광주 가는 콜이나 분당 가는 콜이 많이 나왔는데 오늘은 거의 안 뜨네요.
좀 더 기다려보고 없으면은 서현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지금 샐러드를 먹고 있거든요. 네, 태전동 가는 게 더 좋았습니다. 얼른 먹고 통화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11시, 여기는 광주 태전동입니다. 네, 좀 공단 있는 데고요. 저는 여기서 행정복지센터 쪽 경기약국 쪽으로 가서 다음 콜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11시 51분, 여기는 광주 역동입니다. 네. 광주역 근처고요. 저는 여기서 광주 시내 쪽으로 이동하면서 다음 콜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12시 15분, 여기는 경안동 경안시장입니다. 네. 이쪽으로 쭉 가면은 광주 터미널이고요. 왼쪽으로 가면은 우체국이고, 좀만 더 가면은 파발교입니다. 네, 파발교 쪽으로 가서 복귀콜을 잡고 싶은데 복귀하면 안 되겠네요. 어휴, 매출이 엉망이어서. 와, 여기 경안동 오래간만에 존버를 해봤는데 12시 25분에 의정부 가는 거 잡았고요. 뭐 송파 가는 거도 콜도 나오고 하네요. 네, 의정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1시 14분, 여기는 의정부 송산역입니다. 네, 여기 바로 주차시켜 드렸고요. 요 앞에가 송산역입니다. 네, 저는 여기서 좀 대기해보고 없으면은 신곡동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출발이 늦어가지고 숙제나 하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일요일도 쉬었는데 그럴 수 없죠. 예. 오늘은 좀 늦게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삥콜이라도 뜨면은 뭐 나쁜 가격이 아니고 좀 적당하면 잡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306 보충대 뒷길로 해가지고 발곡역까지 왔고요. 발곡역에서 지금 라이딩에서 지금 중랑천 따라서 서울 시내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네. 여기 의정부 신시가지 쪽으로 가도 되는데 지금 콜 뜨는 게 보니까 여기 뭐 삥콜이랑 그 다음에 그 양주 가는 거, 그 다음에 뭐 포천 또 신북 IC 4만원, 그 다음에 연천 45,000원, 네, 그런 거라 서울 시내로 들어가서 삥콜 좀 타다가 들어가야지. 이거 오늘 월요일이라 확실히 콜이 안 좋네요. 네, 얼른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전국 최고죠. 네, 48번째 1등 당첨한. 아, 역시 오늘은 콜이 없네요. 지금 포천 신북 IC 가는 거 7만원짜리 하나 빠졌는데 제 휠이 배터리가 못 견디겠죠? 네, 현재 시간 2시 15분이네요. 네, 아, 콜이 없는 건 아닌데요. 의정부 가는 거 2만원짜리 계속 뜨고요. 그 다음에 미사 25,000원. 네. 월요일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. 들어가서 반성하면서 내일 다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뭐, 예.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. 네, 새벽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네, 화이팅 하십시오. 늦은 시간까지 고생하시는 우리 기사님들 화이팅 하십시오. 잘 될 거야. 안전운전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